삼성선물 홍콩 일본 거래소 이벤트. CME 할인 혜택은 덤이에요. 수수료 부담, 높은 환전 비용? 이젠 삼성선물에서 속 편히 거래하세요. Stop, stop limit, OCO, 시장가. 삼성선물에서는 모두 가능. 미니 항생 30계약 무료. 항생지수 10계약 무료. 홍콩 거래 무료 계약 다 쓰면 25 홍콩 달러. 미니 니케이 30계약 무료. 니케이 지수 10계약 무료. 일본 거래 무료 계약 다 쓰면 250엔. CME 수수료 마이크로 지수 0.6불, 마이크로 원자재 0.8불, 일반 미니 품목 2.5불 수수료 할인. 홍콩 달러, 엔화 환전 비용 삼성선물에서는 부담 없이 환전 가능. 계좌 개설만 해도 삼성선물 피규어랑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해외 선물 거래하면 신세계 상품권까지? 역시 삼성선물. Enjoy your futures. 삼성선물.
네, 안녕하세요. 삼성선물 리서치센터에서 금리와 채권 선물 분석을 담당하는 허태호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저희 내부의 사정이 있어서 지금 녹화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어제까지 있었던 아무래도 최근에 아마 중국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제 유로존에서 금리가 굉장히 하락을 했는데요. 이 둘 간에 좀 연관관계가 있는 측면이 있고 이걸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관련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일단 지난주부터 있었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정리를 하면, 일단 지난주에 미국의 6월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 모두 시장 예상을 하회를 하면서 다음 주 FOMC를 앞두고 7월 인상까지는 기정사실화를 하는 모습이지만 이후에 9월이나 11월에 기준금리를 과연 추가로 인상할 수 있을지 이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커지는, 추가적인 긴축 강화 우려는 좀 낮아지는 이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이번 주 월요일에 중국의 GDP와 그다음 이제 월간 여러 가지 지표들이 발표가 됐는데요. 중국의 이제 경기 침체 우려가 조금 더 강화되는 모습입니다. 특히나 이제 이번 주 20일, 내일이죠. 내일 중국의 실질적인 기준금리 역할을 하는 LPR이라고 하는 우대금리, 대출 우대금리 이 지표를 발표를 하는데, 과연 추가로 인하를 할지, 그리고 이달 말에 예정되어 있는 중국의 정치 일정 회의에서 과연 추가적인 부양책을 내놓을지 이 부분이 주목이 되고요. 이에 연관돼서 어제 ECB의 굉장히 매파적인 위원으로 분류되는 네덜란드 중앙은행 총재가 7월까지는 인상에 대해서 거의 기정사실화한 것을 인정하지만 추가적인 9월 인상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발언을 하면서 시장이 좀 서프라이즈를 일으켰습니다. 이 중국의 부진과 대표적으로 유로존의 대표 국가인 독일의 부진, 이게 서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은 우리나라 경제 상황에서도 좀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미국의 이제 물가 지표를 좀 간략하게 살펴보면 미국의 코어 PCE, 연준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이제 PCE 지표인데 지금 그 전에 발표되는 이제 월 초에 CPI와 PPI가 둘 다 발표가 됐는데 지금 코어 CPI 같은 경우에 시장은 5%를 예상을 했는데 결과는 4.8%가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피크 아웃은 지금 분명한 상황이고요. 그런데 이제 단지 물가 안정을 목표라고 하는 것을 2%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평균 물가 목표제 이런 것을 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치상으로는 2.5%까지도 좀 용인할 수 있다. 하지만 지금 4%대 중반은 여전히 한 2%포인트 격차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오름세가 둔화되는 것은 분명한데 이것이 아직도 높은 수준에서 좀 고착화되는 게 아니냐, 이 정도의 우려만 지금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국이 이런 그 헤드라인과 물론 이제 근원이 에너지와 식료품 가격의 영향을 좀 배제를 하긴 하지만 세부 항목별로 살펴보면 지금 작년 그 중반에 있었던 그 에너지 가격의 급격한 좀 상승, 이것이 지금은 오히려 지금 마이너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헤드라인 물가의 3%대, 2%대 진입을 좀 이끄는 어떻게 보면 기저효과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한국 같은 경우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헤드라인 물가는 되게 많이 내려오고 있는데 오히려 이 시기, 그러니까 에너지 가격에 작년에 급격히 상승했던 이것의 기저효과 때문에 지금 나오는 물가는 낮아지는데 이후에 혹시 좀 물가가 좀 반등할 수 있다, 이런 것을 이미 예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작년 그 휘발유 가격의 그 흐름을 보시면 현재 지금 갤런당 한 4달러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작년에 6월경에 한 5.5달러 정도로 피크를 찍었는데요. 보시면은 작년 한 11월 후반부터 현재 가격으로 좀 안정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은 이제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한 올해 11월 정도까지는 에너지 가격의 그 상승이 좀 반영되는 어떤 이런 흐름이 지금 지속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결과적으로는 CPI 지표를 보고 뒤이어서 이제 PPI 지표까지 다 반영을 해서 7월 FOMC까지는 이제 거의 뭐 100% 기준금리 인상에 대해서 pricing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7월에 인상을 하고 지금 연준이 점도표상으로는 한 번 정도 더 인상을 하는 것으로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시장은 뭐 설령 인상을 하더라도 9월에 연속해서 7월과 9월 인상을 하기보다는 속도를 이왕 줄인 만큼 뭐 한 번 쉬고 인상하고 한 번 쉬고 인상하는 요런 경로를 어떻게 보면 약간의 최악의 경우 연준의 점도표를 그대로 인정한다면 그것을 가장 이제 좀 긴축이 심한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11월 FOMC에 대해서는 추가로 인상할 가능성을 뭐 한참 높았을 때는 뭐 30% 중반대까지도 예상을 했는데 현재는 한 25% 수준으로 시장이 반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제 그 중국에 대해서 좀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번 주 월요일에 있었던 중국의 GDP가 전분기 대비해서 0.8% 증가를 했고, 제가 지금 구체적으로 뭐 지표가 되게 많이 있어가지고 수치 자체를 적어놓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시장에서 뭐 언론을 기사를 검색해 보셔도 많이 회자되는 내용이 중국의 지금 청년 실업률이 한 21.3% 정도로 뭐 수치를 그냥 들어봐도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되시죠. 수치가 높은 것도 문제지만 이 수치 자체가 굉장히 상승을 높은 기울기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는 것, 이것을 대표적으로 중국에서 어떤 투자 그리고 이제 수출로서 좀 대표적으로 측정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중국에 이제 부동산 투자를 많이 해서 경제의 어떤 크기라고 할까요? 이런 것을 많이 끌어올려 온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지금 제가 파란 영역으로 표시한 이런 데를 보시면 지금 중국의 부동산 투자가 연간 누적으로 했었을 때 작년 3월 이후에 전년비해서 계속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수출도 팬데믹 기간에 높은 상승세 이후에 기저효과 때문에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도 있지만 지금 전반적으로 거의 보면 마치 2008년 금융위기 아니면 2015년 때에 중국이 한번 좀 안 좋았던 시절이 있는데요. 이때처럼 수출과 투자 모두 굉장히 좀 부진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이런 부진 때문에 내일 실질적인 기준금리 역할을 하는 LPR을 인하할지 여부를 주목을 하고 있는데, 지난달에 0.1%포인트를 인하를 했는데 당시에도 시장이 기대했던 것만큼은 인하폭이 좀 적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른 나라들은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긴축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중국이 부동산에 누적된 어떤 문제가 좀 크기 때문에 이걸 너무 완화적으로 끌게 되면 혹시나 지금 부실해진 부분이 건전하게 조정될 기회를 빼앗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완화를 하고 있는 입장인데요. 지금 지표가 이렇게 악화되다 보니까 과연 이 중국의 부양책을 어떤 정도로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내놓을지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제가 지난 한 3주 전인가요? 그 타이틀로 미국은 금리를 올리는데 왜 중국은 내리고 있지? 라는 내용을 한번 담은 적이 있는데요. 지금 전 세계 재화 시장에서 주요하게 수요국인 미국과 영국과 캐나다는 기준금리를 올리고 있지만 반대편에 세워 있는 어떤 재화를 공급하는 나라, 주요한 글로벌 재화 공급국이라고 했을 때 중국과 한국과 독일을 꼽는데, 중국은 심지어 금리를 내리고 있고 한국은 금리를 지금 더 이상 올리진 않고 멈춰 있는 상태인데, 독일은 이러한 그 무역이 감소를 하고 중국 경기가 안 좋은 거를 감안해서 사실은 금리를 내려서 좀 완화적인 걸 해야 하는데 물가가 너무 높다 보니까 독일은 사실 완화가 필요한데 유로존에 묶여 있어서 긴축을 하고 있는 좀 이중고를 겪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독일의 이 경기도 중국 못지않게 좋지가 않습니다. 독일은 선진국 중에 대표적으로 제조업 비중이 높은 나라입니다. 그러면 제조업 수주라던가 어떤 그 수출 이러한 지표가 중요한데요. 앞서 보신 중국의 지표가 부진하듯이 독일 역시 지표들이 부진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것은 독일에 수출하는 상대방 나라들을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당연하게도 미국은 이제 가장 중요한 수출 상대국이고, 프랑스나 네덜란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같은 유로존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아마 역내에서 좀 물건을 교류하는 이 정도로 판단을 하고, 실질적으로는 중국이 2위의 수출 상대국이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은 긴축을 하고 있어서 재화 소비는 팬데믹 기간 동안 굉장히 과열됐던 게 다시 이제 원상으로 회복하는 증가폭이 줄어들거나 오히려 지금 그냥 현상 유지 상태가 되고 있어서 독일 입장에서는 물건을 많이 팔 수 있는 여건이 아니죠. 그런데 중국마저 이렇게 경기가 안 좋고 독일로부터 수입을 많이 해 나가지 못한다면 독일로서는 상당히 어려운 처지에 있습니다. 중국 입장에서 봐도 지금 나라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여기 중국에서 가장 많은 수입을 하는 상대국이 한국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독일, 중국이 결코 따로 떨어져 있지가 않습니다. 한국의 그로부터의 수입량이 상당히 많은데 최근에 아시겠지만 중국으로의 수출, 우리나라가 중국으로 수출하는 양이 줄어들고 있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뭐 일본이라던가, 일본은 좀 안정적인 이런 형태를 좀 보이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뭐 언뜻 상상해 보건대 뭐 곡물 같은 것도 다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호주는 광물일 거고 러시아는 에너지일 거고, 결국은 중국 입장에서도 이런저런 사정을 다 빼고 나면 중국 역시 한국과 독일과 무역 관계로서 상당히 얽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이렇게 부진한 것은 한국에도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사실이고요. 그리고 굉장히 먼, 물리적으로 멀지만 유로존에 있는 독일에도 상당히 부담스러운 여건입니다. 따라서 이제 이러한 맥락을 이해를 해보면 왜 ECB 위원 중에 굉장히 매파, 강성 매파로 분류되는 이 네덜란드 중앙은행 총재가 왜 시장은 이미 7월 인상, 9월 인상까지도 거의 기정사실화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인 발언을 했을까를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앞으로 단시간 내에 미국이 긴축을 되돌릴 기대도 하기가 어렵고, 지금 경기 흐름을 봤었을 때 중국도 경기가 부진할 것으로 보이고, 그렇다라고 하면 유로존의 대표 생산국인 독일의 경기도 그렇게 좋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긴축을 계속 지속해 나간다는 것은 독일의 경기를 어렵게 할 뿐만이 아니라 유로존 전체의 경기를 어렵게 할 수 있는 요인이 되고요. 앞서 보신 것처럼 에너지 가격의 상승이 유로존에 상당히 부담이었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에너지 가격이 상당히 좀 안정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도 앞으로 물가 우려가 조금 더 유로존 역시 낮아질 거라는 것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과 함께 그래서 시장이 생각했던 것은 7월 달에 금리 인상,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9월 금리 인상까지 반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매파적인 위원이 나서서 9월 인상에 대해서 부정적인 발언을 하다 보니까 이 기대를 급격하게 되돌리면서 유로 FX가 어제 굉장히 달러 대비해서 약세를 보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남은 기간 주목해야 할 점은 내일 중국의 금리 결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른 나라 중앙은행의 결정과 달리 시장에서 그렇게 어떤 좀 합리적인 기대를 갖고 이것을 예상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건 왜냐하면 여러 다른 나라 중앙은행처럼 여러 위원들이 있고 그 위원들이 의논을 해서 바꾸고 그러한 의논 과정이나 각 위원들이 갖고 있는 견해가 시장이 이미 알아차릴 수 있는 이런 과정을 통해서 결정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중국이 과연 이것을 인하할지 아니면 이달 말 그 정치 일정에서 나오는 회의를 통해서 다른 방향의 부양책을 내놓을지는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고요. 이런 의미에서 다음 주 월요일과 화요일 독일의 제조업 관련된 기업 관련된 지표가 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독일 이러한 글로벌 제조국의 경기나 이런 지표를 주목해보는 것이 향후에 유로 FX를 거래하시던가 아니면 이제 유로존, 달러화 이런 것을 보는 관점에서 중요하게 생각이 들 것 같고요. 다음 주 목요일에는 FOMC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시장 기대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정사실로 인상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날도 저희 이제 FOMC, 그러니까 다음 주 수요일 날 제가 4시에 라이브 방송이 있고 목요일 날 똑같은 시간에 이제 FOMC와 관련된 내용을 전달 드릴 예정에 있습니다. 오늘 방송과 관련돼서 혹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시면 준비해서 또는 그 댓글에 직접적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